안녕하십니까, 김효석입니다. 저는 설득을 연구하고 있는 학자인데요. 설득을 잘하는 분들을 보니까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굉장히 논리적으로 말하는 것도 아니고요. 뭔가 인간적인 매력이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걸 제가 호감이라고 느끼는데요. 그러면 호감이라는 건 낯선 사람에게 높을까요? 가까운 사람에게 높을까요? 또 보니까 가까운 사람 같은데요. 잘 생각해보면 낯선 사람입니다. 가까운 사람이 높은 게 아니라 가까운 사람이 낯선 사람보다 떨어져 있는 거죠. 대표적인 사례가 처음에 직장에 다니면 직장에 대한 호감도가 있습니다. 어떻게 1년, 3년, 10년 다니면 그 호감도는 어디 있습니까? 연애할 때는 내 배우자에게 호감도가 있었습니다. 같이 사니까 어떻습니까? 호감도가 떨어집니다. 처음 내가 뽑았던, 나와 함께 일했던 우리 직원들 호감도가 있었습니다. 한 10년 데리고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말 잘 듣습니까? <laughs> 시간이 지날수록 호감도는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러고 보면 설득을 잘하는 사람들은요, 호감도를 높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저는 주변에 사기꾼들을 연구를 해봤어요. 이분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호감을 얻기 위해서 장기적으로 노력한다는 거죠. 그래서 느꼈습니다. 아, 설득을 잘하는 사람들은 아부를 잘하는구나. 본능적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노력을 하는구나. 그러면 아부라는 건요, 일반적으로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전 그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조직 생활을 하는, 집단 생활하는 동물들도 다 아부합니다. 뭐 늑대도 그렇고 원숭이도 그렇고 상사에게 아부를 하죠. 그건 당연한 거고요. 진짜 고수는요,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아부합니다. 갑인데 을인 척합니다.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저희가 실험 카메라를 준비해 봤는데요. 아주 윽박지르고 막 뭐라고 하고 이렇게 좀 무서운 상사와 그리고 위로해주고 공감해주고 칭찬해주는 상사, 그 상사에 대하는 그 직원들의 반응을 한번 몰래카메라로 만들어봤습니다. 실험 영상 함께 보시죠.
후배를 대하는 선배의 태도가 후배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리는 이 점에 대해 확인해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몰래카메라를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평범한 사무실이 있습니다. 먼저 입사 17년차 김영철 팀장입니다. 우리는 김영철 팀장에게 비호감형 상사가 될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입사 15년차 지민영 과장이 있습니다. 지민영 과장은 오늘 하루 김영철 팀장과는 정반대로 호감형 상사가 될 것을 요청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 무슨 일이 벌어질지 함께 보시죠. 오전 8시 56분 사무실에 마지막으로 입사 3년 차인 임지영 씨가 출근을 합니다.
아, 오늘도 늦을 뻔했어. 출근하기 너무 힘들었습니다.
임지영 씨가 언제 출근하기 좋은 날 있었어?
별것도 아닌 혼잣말에 팀장님께 한 소리를 듣는군요.
죄송합니다, 선배님. 죄송합니다.
팀장님이 나가고 난 후 옆자리 선배가 다가옵니다. 팀장님과 반대로 옆자리 선배는 따뜻하게 말을 건넵니다.
오늘 선배님 기분이 좀 별로시네. 그리고 오늘은 나도 출근하기 힘들더라.
그쵸. 선배님도 좀 힘드시죠?
어, 이래.
네.
이번엔 입사 4년 차인 김유라 씨입니다. 팀장님께 제안서를 들고 가네요. 제안서 검토를 요청하는 상황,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넌 입사 몇 년째인데 아직도 제안서 하나 제대로 못 쓰냐?
제안서를 살피던 팀장님, 역시 이번에도 호통을 치는군요. 혼이 난 사원에게 지민영 과장은 다시 말을 건넵니다.
괜찮으면 그 제안서 내가 좀 봐도 될까? 네. 여기 이 부분만 말로 말고 표로 바꿔주면 훨씬 좋겠다.
이번에도 다시 따뜻한 말로 후배를 응원해줍니다. 우리는 두 사람에게 우리가 진행한 실험에 대해 설명해주기로 했습니다.
오늘 소감 어떠셨는지 아까 선배님이 잔소리 많이 하셨는데 어떤 기분이세요?
그리고 두 사람이 오늘 하루 느꼈던 감정에 대해 이야기해보기로 했죠.
약간 절제 소리로 여기 막 치시더라고요. 가지고 진짜 눈물이 핑 돌아가지고 눈물 날 뻔했는데 갑자기 또 민영 선배 잡으시더라고요.
아, 맞아.
잡으셔가지고 막 이거 여기 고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하셔가지고 막 근데 솔직히 좀 기분이 좋았어요.
저는 오늘 아침에 사실 늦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한 4분 남기고 왔었는데 막 엄청 화나 계셔가지고 엄청 무서웠는데, 근데 또 마침 또 민영 선배님이 갑자기 다가오셔가지고 위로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얘기 듣고, 아, 선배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오늘 뭐 참고 또 열심히 해야지 이런 마음 좀 생겼던 것 같고, 아, 너무 좋았는데 이런 실험은 우리 회사에서 더 이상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떠십니까? 이렇게 윽박지르고 강요하고 무서운 상사, 공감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상사, 누구와 일하고 싶으십니까? 이 영상에 대해서 두 분의 전문가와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미지 컨설턴트 류은미님과 그리고 리더십 컨설턴트 김영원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두머리가 되고 내가 리더가 되면 그걸 받으려고 하지 본인이 하려고는 또 안 해요.
그렇죠. 왜냐하면 내가 과거에 그렇게 안 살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사람도 자기가 과거에 편하게 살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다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보상 심리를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난 이후에 이제 밑에 있는 하급자들에게 강요를 하는 거죠. 어쩌면 보편적으로 내가 그렇게 살아왔던 것을 인정해 달라.
라는 의미로 내가 너희들에게 말을 이제 듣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쏟아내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팔로워였을 때 불편하게 상사한테 아부했으니까 이제 내가 상사가 됐으니까 리더가 됐으니까 니들도 나한테 아부를 해. 내가 좀 편해야겠다. 라는 보상 심리가 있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우리 속담도 틀린 게 없어요. 엄한 시어머니부터 큰 며느리가 독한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독한 며느리, 독한 시어머니 되는 거죠. 네네네네.
네, 그게 또 하나의 상황과 환경이 되는 거죠.
된다.
과거에 내가 그런 환경에 있었기 때문에 또 다른 환경에 대해서는 상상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이 바뀐 세상에 있어서 나는 똑같은 상황이다. 그러니까 나는 똑같이 군림할 수밖에 없는.
교수님, 그러면 그렇게 힘들게 산 어떤 옛날 그 경험을 가지고 계속해서 상사들이 그렇게 한다면 이 고리는 누가 끊죠?
상사가 끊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누군가가 끊어줘야겠죠.
누군가 끊어줘야 한다는 거죠.
예.
상사가 끊지 않으면 상황이 나를 끊을 수도 있죠.
그렇죠.
아, 상황이 나를 끊어서.
상황이.
<laughs> 너 나가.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예. 어느 날 혼자 집에 있으면 이제 외로워지죠. 예. 그러면 이제 예, 와이프만 고달프게 되겠죠.
저 과거에 그 한 직장에 있었던 동료나 후배들이 안 찾아오는 거죠.
그렇죠. 예.
외로운.
저는 그 강요가 나쁘다고 생각하고 절대 안 해요. 리더가 되면 시간이 없고 빠른 성과를 내기 위해서 사실은 지시와 강요 요청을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계속 시켜야 된다는 거잖아요. 계속 강요해야 된다는 거. 시키지 않으면 안 되고 수동적인 팔로워들이 돼버리니까 뭔가를 좀 본인이 적극적으로 할 수 있고 자발적으로 하려면 어느 정도의 권한과 책임을 주기 위해서는 설득이 필요하다는 주의거든요. 그러려면 아부를 상사도 부하에게 해야 된다.
사실 아부는 상사가 부하에게만 뿐만이 아니라 부하가 상사에게도 사실 해야 되는 겁니다.
당연한 거고요.
예. 그런데 이제 당연한데 요즘 들어서는 이제 그게 더 어려운 거죠.
<laughs> 네. 아, 요즘은 또 부하들이 상사에게 아부를 안 하는.
예, 상사 같은 부하를 모시는 상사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 당연한 부분인데도 이제 나는 그렇지 않을 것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렇죠. 할 말 다 하고, 뭐, 자신의 욕구를 다 얘기하고, 이게 사실 서로 굉장히 불편한 관계죠.
그렇죠. 그러니까 부하 직원 눈치 보는 상사분들이 많다는 게 바로 그런 상황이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부라고 용어를 좀 바꿀까요? 아부 아첨이라고 하지 말고 뭐라 그럴까요?
아름다운 비빔 뭐 이 정도로.
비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laughs>
이제 조직에서 많은 이제 인사 담당자들이 사람 관리 어떻게 해요?
네.
사장님들이 어떻게 사람 관리해, 직원 관리해 하는데 사람이나 직원은 관리가 안 됩니다. 관리라는 말 자체를 빼고 이제는 관계를 만들어야 되죠. 어쩌면 지금 그 아부는 관계를 만드는 수단이죠. 예, 그렇게 되면 오히려 왜냐면 좋은 관계를 만드는 게 목적이 되진 않잖아요. 그 관계를 통하여 할 수 있는 일들을 만들어 나가는 거니까. 그 관계를 만드는 게 오히려 지금 얘기하는 아부와 호감과 이런 대부분의 강의, 이제 대부분의 상황의 베이직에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그것이 교수님 아름다운 관계를 맺고 그것이 또 진정한 소통이 된다면 그냥 설득을 하지 않아도 교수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호감을 줄 수 있는 관계가 되지 않을까요?
그래요. 저도 그래서 아부라고 하지 말고 호감이다. 그러니까 나는 호감을 받고 호감을 주려고 한다. 이해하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호감을 주는 다 이게 상황에서 내가 뭔가 반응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반응에는 반드시 그 반대급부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선뜻 하지 못하는, 그래서 저는 그 마음 안에 자존심이 깔려 있는 것도 아닌가. 그 자존심 때문에 선뜻 내가 손들지 못하고 나의 좋은 인상과 이미지를 보여주지 못하고 그 자존심이 깔려 있는 거죠. 왜냐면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이 모든 사람들에게 다 옳다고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자존감이 낮은 건 아닐까요?
그 자존감이 낮으면 자존심이 높습니다. 이 두 가지는 상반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존감이라는 건 갑의 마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나를 갑으로 생각하는 자존감은 높되 을인 척하자는 거죠. 자존심을 낮추라는 게 아니라 높은 자존감에서 상대를 존중해주는 을인 척하는 것. 그것이 제가 말하는 아부가 아닐까.
아부, 배려.
긍정적인 아부와 배려.
네네.
배려 좋네요.
배려.
차라리 아부라고 하지 말고 배려를 하고 호감을 얻자.
그렇죠.
자존감을 높이고 상대를 배려하자. 이렇게 결론 내리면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역지사지의 심정으로 하면 다 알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예, 예. 아, 역지사지다.
네, 네.
예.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자존감을 높이는 거. 근데 아부를 하게 되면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거짓을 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자존감이 떨어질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또 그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인간만이 거짓말을 한다. 뭐 강아지나 이런 강아지는 진심이 아니냐라고 하는데요. 글쎄요. 진화생물학자 로버트 트리버스는요, 많은 동물들, 종족들이 생존을 위해서 서로를 속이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 생존을 위해서는 속임수를 써야 하고 속임수를 잘 쓰는 종족만이 유전자를 보존해서 생존했다는 얘기죠. 트리버스는요, 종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또 다른 유행 행동을 하는데 그게 바로 내가 도움을 주는 행위를 하면 다음에 보상받기를 기대하는 행위를 한다. 이를 호혜적 이타주의라고 말합니다. 아부 역시 우리 유전자 안에 남아있는 호혜적 이타주의가 아닐까 싶어요. 공리주의자 스튜어트 밀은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하라 라는 기독교 황금률이야말로 공리주의의 정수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이 진화생물학자들이 말하는 호혜적 이타주의하고 크게 다르지 않고요. 교육학에서 보면요, 교사가 우수하다고 칭찬을 자꾸 해준 아이들이 그렇지 않은 아이들보다 시험 성적이 우수하게 나왔다라고 하는 사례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영국의 소설가 로버트 스미스 서터스는요, 야단을 맞아서 나쁜 짓을 하지 않게 된 사람보다 칭찬을 받고 착한 일을 하게 된 사람이 더욱 많다고 말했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 말이 있죠. 우리 조직 안에서 그래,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또는 사람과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 또는 도움을 받기 위해서 아부를 해야 된다면 좀 찝찝하게 하지 마시고요. 좀 더 적극적으로 진지하게 진심으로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그럼 여러분은요, 호감을 받게 되고 나중에 결정적인 순간에 설득을 잘 하실 수 있습니다.